라이브가 자꾸 끊기지? 핸드폰이 좀 오래돼서 그런가? 그래도 새 건데. S24인데. 어제 자꾸 끊겨가지고 끊었는데 오늘은 안 끊기길 바라면서. 카페에도 글 남겼더라고. 근데 어제 들어온 친구가 키가 크면 초반에 불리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, 이제 우리 나이 때, 그러니까 키 크다는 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, 이제 우리 나이 때는 이제 키 큰 애들이 체형이 안 좋고 키 큰 애들이 많았지. 근데 요즘 젊은 애들 보면은 한 이렇게 180 정도 돼도 체형이 좋아가지고 운동하는데 뭐 중량도 금방 들고 몸도 금방 좋아지더라고. 물론 이제 다부지고 작고 이런 애들 중에서 뭐 유리한 사람, 웨이트 트레이닝 조금만 해도 이렇게 근육질로 보이는 체형도 있긴 있겠지. 근데 키랑 자꾸 연관을 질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. 왜냐면 또 키 작아도 안 되는 애들은 또 죽어라고 안 돼. 키 커도 잘 되는 애들은 또 금방 늘고. 그래서 키로 보기엔 좀 그래. 그러니까 체형이 예를 들어서 키 말고 골격이 이제 좀 팔다리가 이렇게 길지 않고 골격이 이렇게 좀 다부지고 그런 사람들은 좀 빨리 늘지 아무래도 초반에. 나같이 뼈 가는 사람들은 초반에 잘 안 늘지. 물론. 근데 뭐 그것도 내가 안 는다 그랬는데 뭐 내가 진짜 그 속도를 또 트레이닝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다르고. 왜냐면 무분 아카데미 해보면 before after가 다 비슷하게 나와. 크건 작건 해보면. 그래서 키로 뭘 자꾸 고민하는 거는 의미 없지 않나. 뭐 난 키가 크니까 뭐 안 되고, 난 키가 작으니까 빨라야 되고, 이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내 경험상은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난 뭐 키 작은 애가 너는 키 작으니까 뭐 빨리 좋아질 거야. 뭐 키 큰 애, 너는 키가 커서 아마 좀 느릴 거야. 이런 얘기를 쓸데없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성장 속도만큼은 내가 섣불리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경험상. 오늘도 끊기나? 아무도 말도 안 하네 아예. 이 강동구 쪽이 잘 안 터지나? 강동구가 잘 안 터지는 거 아니야? 인터넷이? 아닌가? 하여튼 뭐 어제 그 얘기랑 칼로리 조절하지 말라는 얘기 하다가 끊겼는데 뭐 이어져야 뭐 질문을 계속 하는데. 응? 운동하면서 듣고 있었어. 근데 자꾸 끊긴다 그래가지고 질문이나 또 받아야 되겠다. 어제 들어온 친구들 질문하다 만 친구들 들어오면 좋은데 또 그게 안 되겠지. 근데 키가 크면 어떻게 되고 작으면 어떻게 되고 왜 고민이 될까? 근데 경험이 없어. 그냥 뭔가 일반화시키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. 아, 이러면 이렇고 뭔가 그거를 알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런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. 보통 그런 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한 알미 아니라서 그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야 그런 거는 진짜. 그리고 원칙이 아니기 때문에 원칙이 아닌 거 중에 그냥 통계적으로 뭐 그럴 비율이 뭐 60대 40이 돼도 높은 거잖아. 60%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키 작은 사람이 확률적으로 뭐 10% 유리하다 그러는데 그 안에 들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런 거는 확률의 문제인 거를 원칙의 자리로 자꾸 하고 일반화시키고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지.
오히려 안 하는 게 더 낫지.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아무 문제 없이 내 수준에 맞는 트레이닝 할 텐데, 뭐 키가 크니까 작으니까 뭐 뚱뚱하니까 말랐으니까 뭐 팔이 기니까 짧으니까 이래야지 저래야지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거든. 근데 또 끊기나 보다. 질문들 안 하는 거 보니까. 나는 교회를 또 정해가지고 둔촌동 교회라고 우리 동네 교회인데 그냥 아주 크기도 아담하고 난 마음에 들더라고. 왠지는 모르겠어. 근데 일단 목사님 설교가 난 좀 애들이 들을 때 어떨지. 그래서 요번 주에 그래서 애들 한번 데려가 보려고 그래. 나 또 개인적으로 또 혼자 괜히 또 착각할 수 있으니까 헬스토피아 친구들이랑 한번 요번 주에 한번 같이 가보려고 생각 중이야. 네. 저번에는 좀 많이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교회니까. 네. 요번에는 인원수를 좀 이렇게 추려가지고 나도 지금 등록도 안 했고 거기 전도해도 되나 모르겠어. 등록도 안 한 사람이 사람들 막 데리고 오면 싫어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그래서 오늘 그 얘기도 했는데 이 열심 있잖아. 이게 열심 이걸 내가 자꾸 하지 말라는 거는 내가 이제 열심병이 좀 있어가지고 뭐 하면 이렇게 오바를 하거든. 항상 적당히를 잘 못하고 자꾸 오버하니까 오버 안 하고 좀 차분하게 좀 갔으면 좋겠어가지고. 그러니까 어제도 수요 예배 안 가느라고 힘들었어. 그러니까 한번 막 가기 시작하면 미쳐가지고 또 너무 열심히 하거든, 교회 가니까. 그러면 이제 교회에서도 오해하지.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막 예전에 처음 교회 다닐 때, 구리지구촌 교회 다닐 때, 뭐 처음이니까 얼마나 또 오바를 떨었겠어. 막 성경 마라톤이니 막 새벽 예배 매일 가지, 11조도 막 많이 하지. 안녕. 그러니까 나중에 보니까 직분이 7개인가 8개더라고. 아, 몇 년 지나서 보니까 맡은 직책이 한 8개야. 야, 못 말리지, 못 말려. 요번에는 좀 차분하게, 좀 겸손하게, 좀 나대지 않아 보려고. 네, 전도는 뭐 그래도 해야 되는 거니까. 전도만 하고 이런 뭐 교회 내 이렇게 봉사나 이런 건 좀 안 해보려고. 아, 책 거의 다 된 것 같아, 진짜로. 거의 인쇄소만 맡기면 되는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한 2, 3주 안에 나온 것 같아. 이 출판사 대표가 아주 잘하고 있어. 내가 볼 때는 뭐 누가 볼 땐 좀 느릴 수 있겠지만 출판되면 한 달 이내에 출간 기념으로. 아, 어떻게 할지 고민이야. 이게 선착순 몇 명을 할지랑 타임을 나눠가지고 한 2시간씩 10명씩 해가지고 한 5타임 50명은 해야 되나. 업그레이드도 있고 뭐 처음 낸 내용도 있고 하여튼 뭐 공개되지 않았던 얘기도 좀 있고 추가되는 부분도 그동안에 이렇게 했던 것들 잘 정리를 좀 잘 해봤어. 운동이지 당연히. 제목이 헬스토피아야. 건강의 재건축 해가지고 소설도 들어있고 내가 쓴 소설 내용도 있고 중간중간에 칼럼도 있고 그리고 저번에 썼던 얘기 다시 조금 수정한 그 내추럴 위한 52가지 이야기 그거 수정된 내용도 좀 있고 여러 가지로 좀 이게 하여튼 좀 내가 볼 때는 좀 재밌는데 뭐 그러니까 나야 내겠지만 뭐 독자들의 판단에 맡겨야지. 나는 참 재밌더라고, 내 책이. 근데 뭐 책이 얼마나 팔릴지는 잘 모르겠어. 상업적인 책은 아닌가? 글쎄. 좀 떨리네, 갑자기. 글쎄. 그래도 한 60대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그 60대 그 코리아 나가서 60대 형님들 보니까 몸이 나보다 더 좋더라고. 그러니까 나이 때문에 근육 생성이 안 된다. 이거는 좀 60세까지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. 내추럴 로더가 아니라 내추럴 아닌 얘기는 난 하질 않아. 나 올해도 대회 나갈 건데 피지크로. 근데 올해는 뭐 그냥 애들 응원차 나가는 거라 막 평소랑 다르게 그냥 평소 그냥 하는 막 유산소만 추가해가지고 나갈 거야. 5월부터 그냥 유산소만 한 20일 정도 유산소 빡세게 하고 그냥 나가려고. 음식 조절은 안 하려고. 성장? 그런 거 같아. 그러니까 60대 형님들 보면은 아니, 근육이 성장을 안 하는데 그걸 유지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지. 그리고 한 분이 나 이렇게 나랑 대화하신 형님이 있는데 나 옛날에 그 유튜브랑 비비매니아 그걸 보고 시작하셨다 그러는데 한 40대에 시작하셨다 그러더라고. 근데 뭐 코리아 본선 진출하시니까 뭐 아이 엄청나. 나이는 사실 핑계인 것 같아.
아, 직장인 bodybuilding 대회. 스폰서가 없어 지금. 나는 스폰서만 있으면 봉사할 생각은 얼마든지 있지. 근데 이제 스폰서가 아쉽게도 나 이제 나랑 동갑인 회원분이 계시는데 사업을 좀 지난 5년 동안 되게 잘 됐는데 좀 힘들어지셔가지고. 아, 찐따인데 무분학 등록해도 되냐고? 뭐 자유지, 누구든. 근데 말을 안 듣는 거는 좀 괴로워. 그러니까 뭐 찐따고 뭐 다 좋은데 말을 안 들으면은 이게 도움이 안 되니까. 난 도움을 주고 싶은데, 그러니까 일단 과거에 뭘 했건 뭐 병신이건 뭐건 다 좋은데 와서는 잘 지내야 돼. 와서 아싸 하면 안 돼. 와서는 말 잘 듣고 다 친하게 지내고 그렇게 해야지 좋아져, 몸이. 물론 와서 아싸처럼 하면은 손해야. 몸이 덜 좋아지고 얻을 수 있는 걸 덜 얻게 되니까. 그러니까 그건 자유지. 그러니까 무분 아카데미에서 얻을 수 있는 100을 얻으려면 뭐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동생들이든 형들이랑 잘 지내야 돼. 나랑도 잘 지내야 돼. 나랑도 친해져야 되고, 나랑 안 친하면 이게 힘들어. 나는 다 친구처럼, 난 98년생이랑도 친구로 지내. 95년생들이랑도 거의 친구로 지내고. 초등학교 때는 놀아야지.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좀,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는 내가 볼 때 다양한 스포츠 활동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뭐 겨울에 스키도 타고, 뭐 수영도 배우고, 뭐 자전거도 타고, 약간 놀이 위주로 축구도 하고, 뭐 철봉이나 좀 이렇게 하고, 막 이렇게 좀 야외 활동도 하고, 좀 이렇게 스포츠 현장에 워낙 여건이 좋으니까.
대회 개최하려면 일단 스폰서가 한 2천만 원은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 이런 이렇게 선수들 뭐 이렇게 뭐도 좀 주고 트로피도 챙겨주고 이렇게 하고 참가비도 너무 비싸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한 최소한 1,000만 원 정도 스폰이 있어야 되고 한 2천만 원 정도 있으면 그래야 이제 이거 운영하는 애들 인건비라도 좀 나오고 이렇게 하려면 한 2천만 원은 스폰이 있어야 그래도 대회처럼 이렇게 할 수가 있고. Good evening. 온라인으로도 되지. 왜냐면 온라인으로 일단 시키는 거 하고 피드백하고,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온라인으로도 가능은 해. 지금도 무분할 온라인 그래도 잘하는 친구들은 잘해. 수행이 줄었으면은 좀 무리했을 수도 있지. 능형근? 능형근은 또 왜 다쳤어? 아, 남을 정도로는 못하지. 그냥 인건비 충분히 도와준 애들 인건비 충분히 주는 정도지. 그런 상업적인 대회가 아니니까. 이런 건 진짜 딱 그 스타성 같은 걸 배제하고 키-100을 낮게 하고 좀 가치 있는 거 하면 그렇게 그래도 관심을 많이 못 끌잖아. 그리고 진짜 운동하는 아마추어들 위해서 하는 거니까 남는다는 건 말이 안 되지. 그러니까 스폰서가 있을 때 그냥 알차게 그냥 고생한 애들 인건비 두둑히 챙겨주는 정도. 같이 스태프들 인건비 제대로 나오면 다행인 거고. 우리는 이제 트로피를 다 주니까 트로피를 그래도 top 6 안에 들면 트로피를 다 주는 걸로 해가지고 한 체급에 트로피 6개, 트로피가 거의 한 10만 원 정도 되거든. 그러니까 참가비를 10만 원 받는데 다 그걸 주니까 그 대관료 해야지, 심사위원들 뭐 해야지, 그 스태프들 돈 줘야지 이러면 뭐. 아, 그렇게 하면 위험해. 뒤에다 무거운 덤벨 놓든가 해야지.
대관료도 뭐 한 거의 뭐 1,000만 원 정도 되지. 이것저것 다 하면. 그 전날 뭐 준비하고 뭐 하면은 만만치 않지. 그러니까 스폰 최소한 1,000만 원 있으면은 그래도 할 수 있고, 2,000만 원은 누가 할 수 있는 정도 기업이 있으면은 바로 난 하지. 올해라도. 여기까지 합시다. 하여튼 스폰서 누가 해주시면 좋겠다. 의미 있는 대회를 누군가 해준다면 스폰서 환영 2천만 원 메인 스폰서로 회사 이름 걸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언더아머배 직장인 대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바로 하지. 하여튼 안녕.